여러분, 깊은 사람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정말 인생은 겉으로 화려한 것보다 깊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은 이런 깊은 삶이란 어떤 것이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니체의 통찰을 빌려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이 내용을 잘 듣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되길 꼭 바랍니다. 누군가는 하루하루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자신이 점점 더 강해진다고 믿습니다. 만 가지의 발차기를 익히고 수십 가지의 기술을 습득하고 오늘은 이것, 내일은 저것. 겉으로 보기엔 참 대단해 보이죠. 주변에서도 정말 부지런하다라며 칭찬합니다. 당사자도 스스로를 보며 꽤 뿌듯했을 겁니다. 내가 늘 무언가를 익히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막상 진짜 싸움이 벌어지는 순간 그 많은 기술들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매일 배웠던 기술들 중 단 하나도 정작 필요한 순간에 꺼냈을 만큼 몸에 깊게 새겨지지 않았던 거죠. 이것은 우리가 인생에서 흔히 겪는 딜레마와도 같습니다. 겉으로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마음으로 수십 가지를 동시에 벌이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엔 어떤 것도 나를 단단하게 받쳐주지 못합니다. 니체는 이런 삶을 겉만 화려하고 속은 텅 빈 삶이라고 말합니다. 즉, 깊어지지 못한 삶이죠. 반대로 오직 하나의 발차기만 묵묵히 10,000번 연습한 사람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지루해 보이고 변화가 없어 보입니다. 본인도 때때로 의심합니다. 내가 이걸 왜 이렇게까지 하고 있지? 도대체 뭐가 달라지고 있는 거지? 하지만 실전의 순간, 그 한 번의 발차기를 내지르는 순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동안 쌓아온 반복의 깊이가 자신을 압도적인 힘으로 이끌고 있다는 것을. 정말 놀라운 점은 이 단단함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저 지난한 반복, 보잘것없는 하루의 훈련, 눈에 띄지 않는 미세한 변화들이 조용히 축적된 결과입니다. 사람들은 화려한 것에 시선을 빼앗기지만 정작 인생을 단단하게 만드는 것은 이 지루한 반복 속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겉으로 보여지는 성장을 너무 크게 생각합니다. 새로운 자격증을 따고, 새 기술을 배우고, 책만 잔뜩 쌓아두고, 이런 것들이 성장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굴곡을 겪은 여러분, 살다 보니 느껴지지 않습니까? 정말 중요한 건 많은 것을 아는 게 아니라 한 가지라도 제대로 아는 것이라는 사실을. 평생을 살다 보면 결국 꾸준한 사람이 이기고 묵묵히 쌓은 사람이 깊어지고 본질을 파고든 사람이 가장 단단해집니다.
우리가 하루를 버텨내며 쌓는 힘, 비록 남들에게는 아무 변화 없어 보일지라도 분명 우리 안에서는 조금씩, 아주 조금씩 위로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산을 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정상은 멀어 보이지만 오늘 한 걸음 내디딘 덕분에 우리는 어제보다 높은 곳에 있습니다. 숨이 찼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니체는 늘 말했습니다. 깊어지지 않는 성장은 성장이 아니라 허상에 불과하다고. 사람에게 필요한 건 화려한 포장지가 아니라 조용히 켜켜이 쌓인 실력과 의지라고. 오늘의 당신이 제자리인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것 같고 한숨만 나올 때도 있겠죠. 하지만 절대로 스스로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남들은 몰라도 당신의 삶 속에서는 조용한 변화가 분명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루의 작은 반복들은 어느 날 거대한 힘이 되어 당신을 지켜주고 밀어줄 겁니다. 삶에서 결국 이기는 사람은 화려한 사람이 아니라 깊어진 사람입니다. 그러니 흔들리지 마세요. 오늘도 조용히 어제처럼 다시 한번 당신이 해야 할 걸 해내면 됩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시나브로 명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